원오원은 20대 마지막 상자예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지성이 형이랑 얘기를 했었거든요. 다니엘, 니 센터 누를 수 있겠다. 사무엘하고 막 데뷔 누를 수 있겠다.
키가 막 큰 편도 아니잖아요, 사실. 근데 그런 폭발적인 무대 에너지가 나와서 좀 많이 놀랐어요. 확실히 끼는 진짜 대단한 친구인 것 같아요.
저희 가랑이 사이를 보일 거야. 잠깐만, 봐봐.
야, 결국엔 A도 제 대위 가랑이야.
아, 그러네.
야, A도 대위 가랑이야.
F가 딱 힘 떨어질 때 들어와가지고 치고.
맞아. 그러니까.
BCDF 화이팅!
오늘부터 하지만
네? 몇 표요? 3,000표요? 못 받으면 나가리 아니에요? 오, 웬일로 우리에게 모두 같은 기회가?
입니다.
제가 작정을 했구나. 곧 죽어도 쟤는 올라가 있겠구나. 그래, 다 해먹어, 네가.
솔직히 저희가 누나 너무 예뻐 이런 노래 하면 안
하겠습니다.
아, 센터 하고 싶죠. 하고 뭐 안 하고 싶은 사람 어디 센터를 뽑자. 그러면 재창이가 나을 것 같아. 왜냐면 내가 랄랄랄랄랄 하기엔 내가 너무 많이 먹었어. 근데 이게 진짜 이게 본연의 못함이 나와야 돼.
주어집니다.
형 웃어봐요. 랄랄랄랄라 해봐요.
가장 먼저
아니 이것도 괜찮은데.
솔직히 욕심 나죠.
오늘 선택할
센터가 하고 싶었어요.
하하하.
지성이 형은 인공조미료 같은 느낌이고, 얘는 그냥 자연스럽게
나도 저럴 때 있었어.
알죠, 알죠요. 아, 그러면 빨리 좋아.
못하면 빼면 돼. 최대한 열심히 하겠습니다.
좋아요. 이거 춤도 생각하고 해야겠어.
대박. 5, 6, 7, 8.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야.
멋있네.
점프까지 말하자.
망했구나. 10점 만점 10점이 좀 아크로바틱적인 노래잖아요. 근데 저희가 그런 친구가 없어요. 저쪽 현민이 하늘에서 돌고 날아다니잖아요.
두 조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 가장 매력적인 사람들이 모인 형형색색 형형색색.
1조의 윤지성 연습생.
네. 네.
표정의 달인이라는 별명이 있더라고요.
네.
어떻게 지금 이 긴장되는 심정을 표정으로 말해주실 수 있나요? 둘, 셋.
대박.
또 연습생의 무대 It's Showtime.
진짜 냉정히 말해서 너를 살려주기 위한 사람들이 아니야, 우리는. 프로듀스 101이 자선 사업단체는 아니잖아.
그럼 2조 센터 한번 보자.
제가 감사합니다.
나 지성이가 제일 잘하는 것 같아. 지성이가 제일 잘하는 것 같아. 1조에서 지금 표정이랑 여유롭거나 하는 거는. 오늘 하루 조금 현명하게 고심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솔직히 시간을 달라고 말.
느린 사람 믿어주고 기다려주고 그러기엔 시간이 너무 짧아.
팀 전체를 위해서 재찬이는 우선 저는 지성이 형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지성이 형은 밸런스도 괜찮고
좀 더 파이팅이 있을 것 같아요, 형.
지성이 형이 능청맞게 잘하는 것 같아요.
많이 부담돼요. 하나의 직책이 주어진 거잖아요, 저한테. 그래도 열심히 연습하고 보여드리면 멋진 무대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 수고 많았어. 수고 많았어. 고생하셨습니다.
인정할 건 인정을 좀 하는 건데 지성이 형 센터로서 잘 해준 것 같아서 그게 너무 고마워. 저였으면 진짜 못 견뎠을 것 같은데 <laughs> 정말 잘하더라고요.
이건 본 적이 없는 그런.
야, 멋있다. 아니 저거는
생.
네.
네, 안녕하세요. 저의 마지막 무대가 될 수도 있는 공연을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보여줄 거 아직 많으니까 꼭 뽑아주세요.
많아요, 진짜. 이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울보 우리 울보. 에.
<laughs> 누가 내 이름 불러줘. 지성아 잘했다라는 말이 들려서 인정받은 거잖아요. 그 말 한마디가 너무 감사했어요.
야, 내가 좀 안 나와도 내가
잘했대. 처음으로 이긴 거예요.
66조야. 그러니까요, 형 제일 많다. 제일 많아.
형섭아 제발. 형섭아.
몰라. 이름 몰라.
너무
근데 안 걸리 근데 아 잠깐만.
그래도 내
저도 괜찮았어요. 저한테는 되게 값진 66회였습니다.
와, 이거 대박이다.